심슨! 심슨! 아! 아. 자, 심슨. <laughs> 하세요. 어, 지민. 자, 어, 돼요. 어, 서브 좋아. 자, 간다. 어, 아. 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점수는 계속 나고 있어요. 어, 자스민. 어, 잘해요. 어, 살렸다. 자, 쳐야지. 심슨! 심슨! 지금이야! 아! 지금이야! 지금이야!
나 진짜 미치겠네.
자, 심슨 아직 공격 아직 시간 남았습니다. 계속 해보세요.
아, 나 진짜.
자, 서울에서 온 심슨 차 타고 저러고 왔습니다, 여러분들.
진짜 내가 울고
앞이 안 보여요. 되는 게 없어요, 지금. 자, 아이고, 엉망진창입니다, 지금. 자, 지민 도와줬어요. 어! 야, 이제 막 후드려 패네요, 그냥. 보이는 게 없으니까 후드려 패, 그냥. 자, 십오 초. 자, 여러분들 다 같이 카운트다운 십 초 하겠습니다. 십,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이렇게 해서 오 분이 다 갔습니다. 야, 아이고, 아이고, 잘하셨어요. 아, 자스민 잘하네.